자, 오늘은 잠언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끝까지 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이십사 절을 보면 재미있는 말씀이죠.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아주 우화적인 표현이죠. 이런 사람이 과연 있을까? 있다는 거예요. 즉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채우는 음식 먹는 일에도 게으른 모습을 보이는 사람. 요즘 뭐 한국은 먹방이라는 게 대유행을 하고 있죠. 먹기 위해서 산다. 돈 버는 것도 먹기 위해서, 맛있는 건 먹기 위해서 번다. 이게 대세예요. 근데 그것도 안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일은 말할 것도 없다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욕구도 포기하고 사는 사람. 불쌍한 거죠. 이십오 절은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랬어요. 이 말은 이 훈계와 징계의 방식을 설명하는 거예요. 즉 거만한 자와 어리석은 자는 지혜 없는 자의 대표적인 부류라고 볼 수 있어요. 이들은 때리라는 명령에 따라서 보다 적극적이고 육체적인 체벌이 있어야만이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로 돌아오게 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 사람을 다루는 데 있어서, 훈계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인내도 있고 기다림도 있고 사랑도 있고. 근데 때로는 체벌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나 명철한 자는 견책으로 번역된 꾸짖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리석음을 떠나서 올바른 지식을 얻게 된다. 어떤 사람은 맞아야 말을 들어.
어떤 자식은 그냥 한두 마디 해도 돌아와. 그게 참 뭐 안타까운 <laughs> 얘기지만 사람이라는 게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만큼 다양한 게 인간이고 다루는 방법도 여러 가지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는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 폐륜이죠. 즉 부모 공경에 대한 잠언이에요. 부모를 업신여기는 자에 대한 삶의 결과가 뭡니까? 부끄러움과 능욕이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경험하는 능욕이라는 것은 수치죠. 개인적인 수치일 뿐만 아니라 가정의 수치. 결국 이건 부모의 잘못된 교육에 따른 것이고, 또 그로 말미암은 자녀의 폐역, 이건 가정의 수치가 된다. 교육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보고 듣고 자란 것이 얼마나 한 개인의 가정에 공동체에 영향을 끼치는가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십칠 절 봅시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라. 전형적인 교육 자문이 또 나왔죠. 아들아 하는 것. 훈계와 가르침에 유의하라 하는 것이죠. 자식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걸 일찌감치 하지 못하면 나이 먹어서 후회할 수밖에 없다는 것. 이십팔 절 보세요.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이건 재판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망령된 증인이라는 것은 악한 증인이겠죠. 이 사람이 공의를 얼마나 심하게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즉 악한 마음으로 거짓 증언을 하는 자는 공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다. 이러한 자들의 입은 악을 쏟아내게 되고 결국 정의를 무너뜨리고 만다. 당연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요즘 세상을 보면 판사나 검사나 다 믿을 게 없다. 재판이라는 것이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정의가 완전히 말살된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 마지막 이십구 절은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다. 이런 거짓 증인들이 당할 결과를 심판과 채찍으로 묘사하고 있죠. 이 말씀은 십팔 절이나 이십오 절에 나타나는 육체적인 체벌과 연관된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을 잘못하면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거짓된 입은 결국 심판으로 귀결되는 것이고 육체적인 재앙을 만나게 된다. 자, 오늘 말씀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 내 맘대로 행하는 것, 그 자유롭게 보일지 몰라요. 내 맘이지, 내 인생이지. 근데 그렇게 살다가 멸망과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즉 자기 뜻대로 행함, 이것과 게으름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내 인생, 내가 게으르게 살든 어떻게 살든 무슨 상관이야. 그래서 이거 고쳐야 된다는 게예요. 거만한 자는 때려서라도 깨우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왜? 빨리 돌이켜야지 재앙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 체벌이 필요한 거예요. 무거운 벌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웬만해서는 정신 못 차려요. 또 하나, 미련한 자는 주변에도 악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한시가 급한 거예요, 사실. 세상이 잘못 돌아가는 것을 언젠가 되겠지 넋놓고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매를 들 땐 들어야 된다. 여러분, 이렇게 거만한 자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자기 맘대로 살 수 있다고 자기 맘대로 살지 마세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주변 사람들까지 피해를 줘서 잘못된 길로 가게 되잖아요. 패망의 길이 보이는데 아, 내가 즐거운 대로 살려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정신이 잘못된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 사람들은 매를 때려서라도 잘못, 잘 되는 길로 인도해야죠. 세상에는 삶의 길을 제시하는 수많은 교훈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잘 봐야 돼. 그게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유혹에 넘어가기 쉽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지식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있잖아요. 이 말씀을 왜 주셨겠습니까? 붙잡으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마음을 울리는 것 중요한 건 부모 공경이죠. 여러분, 하나님 공경이 부모 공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율배반적일 수가 없죠. 만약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부모도 가볍게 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이들이야말로 자신의 기분, 자신의 욕심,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자들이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성공을 바라도, 자기 뜻대로 살기를 바라도 그들의 앞에 닥칠 것은 징계뿐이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십계명을 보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제오 계명이 아닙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하나님 계명과 사람 계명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섯 번째 딱 중간에 놓여 있잖아요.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육 장 이 절에서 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설교 때 이 어버이날이나 이럴 때 자주 인용하는 말씀 아닙니까? <clears throat> 즉 눈에 보이는 육신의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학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해, 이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바른 일, 정의, 이거 무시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점점 많아지는데 반드시 대가를 치게 됩니다. 그 채찍을 통해서라도 올바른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편이 낫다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갈수록 이 권위, 하나님의 권위, 말씀, 이걸 조롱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은근히. 어? 그 믿는 사람이 있을 때는 거룩한 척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때는 믿는 사람들을 은근히 무시하고 조롱하고, 이거 큰일 날 짓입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욕하고 조롱하는 것을 마치 예, 잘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당장 내 눈에 바르고 성공을 줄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교훈은 결국 패망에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훈련은 부모를 비롯한 다른 이들에 대한 태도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즉 주변 사람들 다 어떻게 대하는지 거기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부모를 우습게 여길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계심을 잊은 사람들, 마음대로 악을 행하고 두려움도 없고 다른 이들을 향한 태도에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이런 태도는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 원하지 않는 일이 생길 때에도 원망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로운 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공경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부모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아가신 부모, 또 아직 살아계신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본을 버릴 때 우리 자식들도 그것을 따라 선하고 착하고 공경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않도록 정의가 그 마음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길로 가는, 바른 이, 이 뜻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주가 행한 모든 기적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